풋이, 풋이 지금 삼 점 삼팔을 지금 지지한단 말이에요. 어. 만약에 이게 지지하고 가면은, 어, 일단 요 삼 점 구팔을 갖다 가겠다는 거죠. 삼 점 구팔을 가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매수존은 지금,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매수존은. 그러면은 요 삼 점 구팔 정도까지 오는지를 보고 계속 매수존이 유지가 되면은 삼 점 구팔 오면은 거기에서 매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삼 점 칠오니까 뭐 조금만 더, 더 내려오면은, 그럴 때 요 매수존 이상이 없으면은 삼 점 구팔에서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참 속쓰리죠? 아, 매수존에서 그 삼 점 구팔을 기다렸는데 삼 점 구사까지 찍고, 아, 그렇게 올라오네요. 아, 진짜 참, 아, 정말로 참, 참, 정말로 참 재미없네요. 자, 이제는 올라오면 이제 매도존이죠. 예, 매도존을 보고 오늘은 그냥, 자, 매도로 가다 좀, 자, 뭐 일단, 일단 매도로 진입하겠습니다. 자, 큰, 예, 그래서, 자, 그 큰 매수존을 갖다가, 어, 놓치고, 자, 매도존에서 매도로 진입했습니다. 이상이 없는데 치고 올라오네요. 어, 올라오면은 뭐 이상이 없으니까, 매도존이 이상이 없으니까, 자, 요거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자, 추가가 되었습니다. 아무 이상이 없는데, 어, 계속 올라오네요. 어허. 자, 그러면 이제 꽃놀이패가 되겠다는 거죠. 예, 꽃놀이패가 되겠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도 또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자, 거기서 또, 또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추가가 돼갖고 이제 두 번이 추가가 됐습니다. 예, 원래는 이제 매도를 한 번은 진입한 거고, 어허, 매수존이 따로 올라가고 조금만, 조금 더 올라오겠다는 건가요? 예, 참 이런 거 보면은 아까 우리 저점에서 매수존에서 아, 그 조금 밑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자, 그 매수존에서 조금 밑에서 받으려다가 그 매수존을 못 받았습니다. 예. 자, 그러면 그러면은 지금 진입이 어딥니까? 지금, 지금 삼십인가 그런, 그렇죠.
자, 매수존이 쌍, 쌍, 쌍매도존이 나올라 그러네요. 예, 쌍매도존이. 자, 쌍매도존이 나오려고 하니까 이거는 자, 그러면 꽃놀이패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구십, 십, 삼십, 그렇죠. 예. 자, 지금 매도존 전혀 이상 없습니다. 매도존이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음, 아까 매수존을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매수존에 들어올 때 일단 진입해 놓고 매수로 싸웠어야 되는데요. 그 삼 점 구팔 기다리다가, 아, 삼 점 구팔 기다리다가 그 좋은 매수를, 매수존을 갖다 놓쳤습니다. 자, 지금은 매도존입니다. 예, 지금은 매도존입니다. 예. 자, 자, 어, 쭉쭉 올라오네. 더 올라오네. 어. 자, 더 올라오면은, 어이야, 어이야. 그 다음 어디, 팔십이죠. 예, 그 다음에는 팔십이죠. 하나, 둘, 셋, 네 개, 세 개, 팔십이죠. 예. 자, 팔십. 자, 팔십. 예, 그래서, 자, 팔십에서, 자, 세 번째 추가가 됐습니다. 세 번째. 자, 세 번째 추가가 됐습니다. 예. 어, 세 번째까지 추가돼 갖고, 음, 자, 추가가 돼가 있고요. 그럼 아까 여기 어디죠, 여기? 오십이죠, 오십. 자, 오십. 그래서 네 번째 진입한 거는 세 번째 진입한 값에다가 익청하고, 세 번째는 두 번째에다가 익청하고, 두 번째는 첫 번째에다가 익청하고, 이렇게 해서 꽃놀이패로 가져가겠습니다. 왜? 매도존이 전혀 이상이 없으니까요. 예, 매도존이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예. 자, 올라오면은 어, 십에도 추가하기로 하고요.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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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자, 오십만 익청하면은 꽃놀이패가 됩니다. 자, 그럼 팔십에 진입한 걸 오십에 익청하는 겁니다. 자, 자, 익청하자. 자, 익청되자. 자, 익청되자. 자, 익청되자.
자, 예, 그래서 팔십에 진입한 것은 오십에 익청을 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오십에 진입한 거는 또 십에다가 또 익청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익청이 되었습니다. 예, 그 다음 또 익청이 되었습니다. 완전 꽃놀이패죠? 아, 꽃놀이패. 어우, 벌써 수익이 얼마요? 이십삼만 원, 삼십삼만 원. 어, 이제 막 수익이 막 마구마구 늘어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십에 진입한 거는 이제 또 칠십에 익청하면 되죠. 자, 칠십에 이제 또 익청을 하면 됩니다. 이야, 삼십삼만 원. 이야, 따야. 어, 그러면 뭐 여기서 뭐, 뭐, 예, 뭐 이 정도 익청하죠, 뭐. 예. 뭐, 예, 뭐 있나요? 뭐, 이 정도, 예, 익청하죠. 예, 그래 또 익청했고요. 자, 사십만 원. 어이구, 사십만 원이 넘어가네요. 어이구, 뭐 익청하죠, 뭐. 예, 사십이만 사천 원. 뭐 있어요? 아주 간단하죠? 예. 그래서 꽃놀이패로, 자, 매도존에서 매도로 싸워가지고 꽃놀이패로, 자, 우리가 사십이만 원 수익을 확정 지었습니다. 예, 못 들으시죠? 네. 자, 오늘도, 자, 오늘도, 아, 사십이만 사천 원. 자, 꽃놀이패로, 아, 꽃놀이패로 가지고 놀았죠. 그거는 바로, 바로 요, 요걸 봤어요. 여기를. 야, 이 매도존을 봤습니다. 예. 자, 이 매도존을 봤습니다. 예, 역시죠. 역시. 자, 이, 이 매수존을, 아, 아, 기분이 무척 상했죠, 제가. 자, 이 매수존을 잘 보고 있다가 얘가 삼 점 구팔 오면은 진입을 하려고 삼 점 구팔에서 기다리다가 그냥 이걸 놓쳐버렸어요. 이걸. 이걸 놓쳐버렸어요. 세상에. 세상에 이걸 놓쳐버렸어요. 아, 아? 오늘 정말 매매 안 하려고 했어요. 오늘. 너무, 너무, 너무 속상해가지고. 자, 그러나 우리가 위에서 매도존에서 꽃놀이패를 갖고 놀았죠. 꽃놀이패로. 예. 자, 꽃놀이패로, 어, 놀고 사십이만 사천 원. 자, 오늘 할 일 다 했고요. 어, 제가 이제 리딩만 하겠습니다. 어, 내 할 일 다 했어요. 오늘 이, 이 매수존을 갖다가 놓치는 바람에 아주, 아주 마음이 상해버렸어요. 예, 그러나 매도존에서 어, 사십이만 사천 원 수익을 내고, 어, 자, 리, 자, 리, 자, 마음을 좀 다스려 가지고, 어, 제가 하겠습니다. 예. 그죠? 예, 역시 매도존이죠. 역시, 역시 매수존이고, 역시 매도존이고, 예. 이것만 지켜서 매매하면은 우리가 반드시 이렇게 수익으로 나설 수 있고요. 이런 걸 모르면은 참 매매하기가 양반 맞기 딱 또 좋은 장이죠. 예. 자, 그래 출발합니다. 바리봉님, 예. 자, 요, 요 분홍선 하나는 이미 지금 이제 매수존에 지금 들어와 있죠. 어, 그렇다, 일 번. 요 분홍선 안에 하나는 지금 다른 분들 또 답해요. 어, 답을 자꾸 해야 내 것이 됩니다. 남들이, 남들이, 어, 질문할 때, 어, 여러분들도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뭘 물으는가, 지금 쌍매수존을 어떻게 보느냐, 지금 그걸 갖다 뭐 질문하신 거란 말이야. 그죠? 요 이제 쌍매수존. 예? 지금 이제 이 버전이 지금 쌍매수 버전으로 쌍으로 바뀌는 버전인데, 어, 물론 이제 요 앞에 이제 이런 라인이 없어졌어야 되는데, 좀 요것도 이제 조금 보완할 거고요. 그래서 일단 분홍선 하나는 지금 매수존에 들어와 있죠. 그죠? 분홍선은 어, 하나는 지금, 지금, 지금 들어와 있는 거예요. 어, 들어와 있는데, 이제 이, 이 노란 선마저도 요 아래 지수가, 그래, 요 값이 안 변하고 지수가 이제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쌍매수존이 되죠. 그죠? 쌍매수존. 예. 그래서 이제 이 세 버전으로 지금, 어, 하는데 조금, 조금은 지금 미흡합니다. 그래서 노란 선이 안 바뀌고 지수가 요 밑에 있으면은 이제 쌍매수존이야. 쌍매수존. 예. 예. 예.
문자.
자, 지금 이제 시간이 한 시인데, 어, 제가 이제 여기가 이제 이렇게 매수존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어, 그렇다 일 번. 그죠? 아, 자꾸 이런 걸 갖다 이제 눈으로 자, 익혀놓고, 자, 이걸 갖다가 임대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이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야, 누구 말도 들을 것도 없고, 어, 무슨 시황을 듣거나 어디 귀가 얇거지거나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홀로 쓸 수 있는 툴이에요, 툴. 자, 자, 요것이 매수존인지 안다 일 번.
예? 어, 빨리요? 빨, 빨빨 치세요. 예. 어, 매수존? 매수존이죠. 분홍색이죠. 분홍색, 분홍색. 분홍색, 노란색, 빨간색. 매수존은 분홍, 어? 노랑, 빨강. 요렇게 세 개 선으로 돼가 있다, 돼가 있잖아요. 너티나무님, 그죠? 예, 알죠, 그죠? 모를 리가 있나, 우리 고참이. 아, 자, 매수존이죠, 그죠? 근데 내가 뭐라 그랬어요? 자, 매수존에서, 어, 아, 나는 지금 매수하기는 좀 그래. 어, 매수, 매수는 안 하면 됩니다. 어, 매수존인데 매수를 안 하면 됩니다. 근데 뭐를 하면 안 돼요? 매도를 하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매도를 하면 안 된다. 왜? 매수존이니까. 이건 이제 잘못 보고 요렇게 요렇게 추세 보고 추세 보고 이야 이거 요렇게 요렇게 매도구나. 이런 데다가 매도 덜렁 치면은 매도 따라가고 이러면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돼요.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파동, 추세, 캔들 뭐 이런 거 보고 매매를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이런 걸로 리딩하는 사람들 그런데 귀가 얇게지지 말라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죠? 여기는 매수존이잖아. 내가 뭐, 아, 자신이 없어 매수 안 하면 돼. 안 하면은 수익도 없고 손실도 없어. 그러나 매도를 하면 안 되는 거야. 왜 안 돼요? 매수존인데. 매수라는 구역인데 여기 가서 매도로 싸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매도는 이제 요 위에서 매도존 나오면은 요 위에서 매도를 해야죠. 그래서 남의 구역에서 뭘 하려고 하지 마세요. 아, 그냥, 그냥 매수 안, 안, 안 해놓으니까 손실도 없, 수익도 없지만서도 손실도 없잖아. 근데 이런 건 이제 매도해 놓으면은 아주 지금 골치 아파지죠. 골치 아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매수존에서 매수는 못할 망정, 매도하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하지 마세요가 아니라 아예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못을 내가 딱 박아 놓잖아요. 그래서 매수존에서 매수는 못할 망정, 매도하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걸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어? 어, 이렇게 매매를 하는 거예요. 어, 알겠다. 삼 번.
음. 핵심이 뭐냐? 매수존에서 매도하지 말아란 말이에요. 남의 구역에서 뭘 하려고 깜짝깜짝 대지 말란 말이에요. 그거는 모르는 사람. 모르는 사람. 우리는 알잖아요. 알잖아. 그래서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어? 천지 차이. 그죠? 예. 자, 마감 방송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사십이만 사천 원 오늘 또 수익으로 자, 마감을 하는데요. 뭐 우리가 뭐 연승의 연승의 연승이죠. 뭐 언제 손실이 났는지가 기억이 없을 정도로 지금 어 매일매일 수익을 갖다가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그거는 다름 아니라 바로 이 매도존이죠. 이 매도존, 어, 매도존. 예. 자, 이 매도존에서 매도로 싸웠습니다. 그죠? 예, 매도존에서 매도로 싸웠다. 예. 그래가지고 꽃놀이패가 됐죠. 꽃놀이패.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싸워야 할 곳이 어딨냐? 이, 이 싸, 싸워야 할 곳을 알아야 된다. 예. 이 싸워야 할 곳은 매도는 매도존, 매수는 매수존. 이제, 이, 이제 여기가, 요게 지금 매수존인데, 아, 우리가 이 매수존은 어, 진입을 못했습니다. 아, 안 했고. 그래서 우리가 싸워야 할 곳은 어디냐? 매도존, 매수존이다. 아, 이것만 지켜서 어, 매매하면은 어, 반드시 우리가 매일매일 어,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오늘 또, 또 확인을 갖다가 어, 시켜줬습니다. 예. 그죠? 예. 그러니까 매수존, 매도존이 얼마나 좋은 줄 알겠죠. 그리고 이제 이 매수존에서, 존에서 매수는 못할 망정 매도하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죠? 아, 매도하면 안 된다. 이게 지금 패턴을 이렇게 보면은 추세를 그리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락 추세가 될 거 아니에요. 이, 요런 데 매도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매도하면 안 된다는 걸 아, 알았죠? 어떻게 알았느냐? 매수존이니까. 매수존에서 매수는 못할 망정 매도하면 안 된다. 요 추세 보고 또 매도했으면 이제 이런 거 골로 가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매매는 하지 말아라. 매수존에서는 매수로 싸우고 매도존에서는 매도로 싸우면은 우리가 이렇게 꼭 수익을 낼 수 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선물 옵션만 쳐도요. 네이버에서 아주 아주 평을 갖다 잘 해놨어요. 내가 내가 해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대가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네이버, 네이버의 본 화면이죠. 메인 본 화면이죠. 이 검색창에 선물 옵션만 쳐도 있잖아요. 이걸 누르면은 웹사이트죠. 그죠? 웹사이트. 요거 한번, 요거 한번 봐보세요. 와우, 나 어제 깜짝 놀랐습니다. 웹사이트입니다. 그럼 광고도 아니죠. 광고도 아니고 보면은 약 이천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선물 옵션, 옵션 가격의 유튜브입니다. 약 천 개의 동영상이 있습니다. 매수존에서 매수, 매도존에서 매도하는 생명선 비법을 공개합니다. 요거는 웹사이트입니다. 광고가 아닙니다. 광고가. 어, 광고가 아닙니다. 근데요, 네이버에서 이렇게 해놨어요. 어우, 내가 깜짝 놀랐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싱크풀이라는 그 이제, 어, 방송하는 포털이고, 팍스넷은. 이 개인이 있잖아요. 이 네이버가 나름대로 뭘 갖다가 검색을 하시나 봐요. 그래갖고 이걸 누르면은요, 제 것이 날짜별로 나옵니다. 어, 여러분들 아주 공부, 공부하기 좋게. 그래서 덕킹 선생님이 누구냐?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네이버에 선물 옵션 쳐서 들어가 봐라. 어, 이러면은 네이버가 저를 갖다 보증을 하고 있어요. 네이버가. 이 엄청난, 어? 이 엄청난 포털 사이트가 저를 갖다 인정을 하고, 이, 이, 이 말은 제가 한 번도 한 적이 없, 없거든요. 약 이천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선물 옵션 가격의 유튜브 약 천 개의 동영상이 있다. 그걸 어떻게 하느냐? 매수존에서 매수, 매도존에서 매도하는. 그 내가 했던 말이 여기 다 있어. 어, 옵션 가격 진입과 청산한다. 장중 라이브 함께 하실 분은 좀 요거는 조금, 조금 옛날, 우리가 내가 개인 방송을 차리기 전에 이미 해 놓으셨던 거, 해, 해, 했던 것 같아요. 예? 박수 한번 쳐봐요. 예? 자랑할 때는 자랑해야지. 예, 여러분 자부심을 갖고 포털 사이트가 웹사이트를 갖다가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아주 내용도 정확하게 파악해 가지고, 어? 구독자가 약 이천 명인, 어?
매수, 매수존에서 매수하고 매도존에서 매도하고 아주 뭐, 어, 참, 참, 참 자랑스럽기도 하고, 어, 또 한편으로는 또 너무 부담이 되기도 하고, 또 우리 회원님들한테는 예, 정말로 긍지를 느껴도 되겠다. 어. 그걸 어떻게 알게 되는가 하면은 한 회원님이 상담을 하는데 유튜브를 안 봤대요. 어, 네이버를 봤대. 네이버를. 뭐 네이버를 올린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왜 그런가 싶어서 한번 어제, 어젯밤에 한번 밤늦게 한번 이렇게 해봤더니 어우 세상에나 그런 일이 벌어져 있어요 지금. 네.